트위터에서는 팔월 달에 주주투표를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트위터를 일론 머스크한테 팔 거냐 말 거냐에 대한 주주투표를 하겠다는 것이죠. 이사회에서 이미 결정을 다 한 사안인데 예, 주주투표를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음, 근데 하여튼 팔월 달에 이것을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와 있고요. 트위터의 경영진들은 어떻게 해서든 머스크가 처음에 제시했던 사백사십억 달러 선에서 지금 이 매매를, 어, 매각을 하려고 하는 그런, 어, 상황입니다. 근데 지금 머스크 입장에서는 아, 그 가격 아무래도 너무 비싸게 부른 것 같다라고 지금 계속 고민하고 있는 그런 상태이죠. 트위터는 머스크와 정보를 계속 공유하고 있다라고도 밝혔고요. 어, 하지만은 이 문제의 정통한 소식통을, 어, 인용해서 한, 어, 매체에서는 이렇게 보도합니다. 어, 데이터의 일부가 사용자의 장치나 트윗을 게시하는 계정의 프로필과 같은 다른 매개 변수에 의해서 분석된 플랫폼의 모든 트윗으로 구성된, 어, 집합인 소방호스, 파이어호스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파이어호스라는 거는 불 끌 때 사용하는, 어, 소방호스를 이야기하는 건데 결국은, 어, 데이터들이 그런 식으로 폭발적으로 다른, 다른 곳으로 방출될 수 있는 그러한 통로들이 있다라는 이야기로 저희는 이제 이해가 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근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정확하게, 어, 어떻다라는 이야기가 지금 정확하게 나와 있는 게 없죠. 트위터 측에서는 불법적인, 어, 개인 정보 누출은 없었다라는 게 이제 트위터 측의 입장이고, 하지만은 계속해서 의심의 고리는, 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지금 의심들이 더 커져가는 그런 상황이고요. 주가도 지금 계속 흔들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드 시걸 트위터 재무 책임자, 씨에프오인데요. 어, 트위터에 어, 시걸은 직원 회의에서 머스크 인수안에 대한 주주투표를 칠월 말이나 팔월 초에 실시할 것이다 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어, 주주총회, 주주총회 열어서 투표를 하게 되면 뭐 이사회 결정보다 더 파워가 있는 결정이 되기는 하겠습니다만 어떻게 진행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머스크 측의 변호사가 예전에 이미 한마디 해놓은 게 있죠. 인수 계약을 깰 수 있는 권한이 본인들한테 있다라는 이야기를 이미 해놓았기 때문에 머스크가 과연 트위터를 끝까지 인수하려고 할지, 트위터는 끝까지 팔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데 머스크가 과연 인수하려고 할지 아니면 재협상을 하려고 할지 이거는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제가 보아야 할 문제인 것 같다. 이 이슈가 저희 정치 뉴스에서 중요하게 이야기될 수 있는 부분은 바로 보수들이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는 발언의 자유가 인정되는 그런 플랫폼 확보가 될 수 있느냐 하는 이슈 때문에 그렇습니다. 머스크가 인수를 한다면 분명히 자유발언 플랫폼이 확보가 될 것인데, 그렇게 예상이 되는데, 근데 머스크가 인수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트위터는 다시 옛날의 트위터로 검열 검, 어, 검열을 강화하는 그런 옛날의 좌파 트위터로 돌아가게 될 가능성이 뭐 당연히 크겠죠. 그렇게 될 것인지 아니면은 자유 언론이 보장되는 그러한 어, 플랫폼으로 바뀔 것인지 그 부분이 저희가 관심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인수가 되느냐 안 되느냐에 지금 관심을 갖는 것이고요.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트루스 소셜에다가 자꾸 가짜 로봇 계정 있는 스팸 계정 있는 트위터 하지 말고 예, 트루스 소셜로 와라 라고 지금 계속 <laughs> 이야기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거의 매일 똑같은 그 얘기를 올리더라고요. 투, 트위터 하지 말고 트루스로 와라 라는 이야기를.